아, 잠깐만. 아, 이거 옷 때문에 안 되겠어.
어휴, 어휴, 어휴. 아유, 아유,
아, 잠시만, 지금 셔츠 터질라고 그래가지고. 어떻게 돼서 셔츠가 좀 작아가지고.
어,
그냥 100이 안 넘잖아. 그러니까 나는 100이 넘는데 100이 안 넘. 저 안 쳐봤는데. <laughs> 기자님, 돈 날린 거 같죠?
예, 예. 아, 여기가 덥네요. 어떻게, 민혁 씨 오늘 괜찮겠어요? 지금 저를 자극했거든요, 민혁 씨가.
셔츠 터질 것 같아요? 저 지금 셔츠 터질라 그래요. 이쪽 보이죠?
보이세요?
아, 한번 보여주세요.
아,
오, 잘 치는데? 아, 근데 옆으로 갔다, 이거는. 이거는 완전 나가리에요. 잘 치네.
예, 뭐 그냥 뭐.
아, 근데 내가 봤을 때 힘만 있다. 나는 이제 항상 이제 가운데로 가는데 계속 옆으로 이렇게 오비로 이제 저런 늪에 들어가면은 바지 걷고 들어가고 그러면은 이제 신발 젖으니까.
예.
아, 뭘 하나 둘씩 뭘 벗는 거야.
아, 잠깐. 아, 이러다가 다 먹고 치겠어요? 아, 이러다가 다 먹고 치겠어요?
여보세요? 네, 과장님.